오늘 스노우라인 새턴2룸 사서 첫 피칭 나왔어요. 이게 본체고요. 본체, 폴대, 그라운드 시트, 뭐지? 이건 이너 텐트, 이거는 루프, 그리고 팩인 것 같아요.
안 들어가는데?
더 힘줘봐.
안 들어갔어?
안 들어가? <laughs> 엄마가 다 안 펴서 그런가 봐. 텐트를.
더 들어가야 되는데?
더 들어가야 돼. 지금 폴대 4개를 다 넣어놨어요. 네. 이거 줄 길게 해줄게. 엄마 길게 해서 같이 꼽자. 이렇게 줄을 늘려줘야 잘 들어간다 그랬거든. 이렇게 해서 여기 빨간 색깔에다가 꽂아볼래? 이렇게 쏙, 이렇게 쏙. 옳지. 잘했어. 반대쪽도.
아, 타이밍 죽이네. 이거 딱 치니까 왔어. 앞에 나무가. 이렇게 앞에 나무가. 어떻게 텐트, 이너 텐트 딱 치니까 오냐? 기다리고 있었던 거 아니야?